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대만에 제가 관찰하는 새로운 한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 전에 일단 제 옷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무 귀여워서. 네, 여러분. 이 옷 너무 딱 제가 오늘 주제랑 좀 잘 맞지 않아요? 맞아요. 오늘 주제는 제가 요즘 발견하는 대만의 새로운 한류예요. 뭐냐면 바로 한국의 치어리더 분들이에요. <laughs> 이게 뭐냐면 한 작년부터인가? 아니면 재작년부터인가? 갑자기 대만 뉴스에 거의 맨날 들어가면 다 제 기억하는 분은 이다혜 치어리더 분인 것 같아요. 네. 와, 너무 많아요. 뉴스는 전부 다 그분이에요. 근데 물론 저도 한국 치어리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확실히 웃음이가, 그러니까 같이 웃고 싶고, 그리고 춤 시력이 좋아서 이게 확실히 치어리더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냥 입은 것보다 좀 뭔가 그러니까 힘이 나는 느낌? 네. 같이 신나는 느낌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몸매도 확실히 운동하는 몸매 느낌 나니까 왠지 야구장에서 보면은 너무 힘이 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요새 네, 이다혜뿐만 아니라 또 올해에도 2명 모셔온다고 한 것 같은데요. 한 명은 병하율? 한 명은 이단비? 네. 근데 제 생각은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한국 치어리더 분들, 물론 대만 치어리더 분들도 이쁘고 <laughs> 좋죠. 근데 제 느낌상은 이게 한국 치어리더 분들 춤은 진짜 너무 따춤인 것 같아요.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멋있어요. 그리고 예뻐요. 그래서 최근에 보는 뉴스는 <laughs> 이다혜님은 대만에 이사 온 거? <laughs> 진짜 하도 뉴스에 나와서 제가 안 보고 싶더라도 그러니까 모든 일정이나 뭐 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어요. 근데 물론 저도 이다혜님 팬이에요. 영상 많이 봤어요, 유튜브에서. 하여튼 이게 제가 요즘 발견하는 새로운 한류인 듯. 그래서 이 치어리더의 주제에 맞춰서 제 옷은 귀엽죠? 그러면 또 새로운 발견 있으면 또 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이만 안녕.